아이고, 이제 오늘 그래도 사람이 생각보다는 없어요. <laughs> 저는 지금 혼자니까 장타를 못 치니까 끌채도 없고 이러니까 다 들어보면서 자리는 잡았는데 오늘 뭐 조건은 엄청 좋아요. 느낌이 물도 지금 덜물이고 물이 많이 차 있고 이러니까 조건은 진짜 좋아. 자, 오늘 진짜 행복낚시 해봅시다. 자, 오늘 농어낚시 이제 또 해봅시다. 노가다 낚시 오늘 해봅시다. 아, 쉽지 않네 오늘. 이 뭐고 이게. 어, 자, 이번에 이번에 산 겁니다. 좀 비싼 거. 알리지만 좀 비싼 겁니다. 제대로 유용할 수 있는 걸 하나 일단 사봤습니다. 비싸도 또 테스트 해보기 위해서. 느낌은 많이 없는데 <laughs> 약간 약간 움직이는 것 같은데. 아, 자도.
아, 아, 입질, 입질도 못 받았습니다. 지금 아홉 시니까 그래도 와, 두 시간 좀, 두 시간 정도밖에 안 했는데 엄청 오래 한 것 같아요. 왔다. 와, 와, 씨. 아, 이거. 아, 진짜 작네.
그거는 조금 낚시가 이상하네.
예, 이상한 낚시도 하나 했습니다. 아, 씨. 아, 진짜 미치겠. 이게 뭐 오록 같은 게 지금 농어 입질이 아니고 다른, 약간 뭐 다른 입질이 하나 왔어요.
왔다. 아, 또 농어다, 이거. 와. 아, 씨. 아, 작년부터 왜 이렇게 빠지는지 모르겠어. 원래 잘 안 빠졌는데 사장님이 아, 너무 붙이네. 아, 그거 두 번째 거 올렸어야 되네. 그게 훨씬 컸는데. 아, 진짜 뭐하는 짓이고. 아이고, 좀 크다. <laughs> 축하드립니다. 야, 손맛 좋, 좋겠네.
거기
와, 긴, 긴 꼬리입니까?
너무 안 올라왔다.
아, 일반 뱅에돔이네.
병아 병아.
와, 그래도 예쁘네요.
이게 입질이 참 예민하, 예민하다고.
엄청 예쁘네. 아, 저기서, 아, 한 세 마리를 놓쳤어요. 아이고, 좀, 좀 정신 집중해서 잡았어야 되는데. 손맛은 되게 좋았습니다. 틀렸어, 틀렸어. 아, 한, 그래, 그 한 시간 정도 좀 하다가 약간 뭐, 좀 제가 이렇게 그 밑걸림 있고 이래 뭐 채비 교체하고 가니까 이제 또 입질이 없어요. 아, 그래도 다행히 오늘은 입질은 있네요. 아, 햇빛이 오늘 굉장히 강합니다. 예, 오늘 좀 전갱이는 진짜 하나도 없고요. 전갱이 고등어는 아예 뭐 입질도 안 하고, 일단 저기 오늘 테트라포트 너무 위주로 해야 되겠어요.
아이고, 쉽지가 않습니다. 아이고, 몇 시 반까지 하고 가야 됐더만 안 되겠어요. 두 시 반까지만 하고 가야 되겠어요. 아유, 힘들다.